안느님 현역 복귀 요청합니다.
아, 그거 좀 생각했어요.
가능합니까?
아, 작년인가 한번 어, 인도네시아인가 어디서 현역 복귀 왔어요.
아, 현역으로 뛰어달라고?
은퇴하고 다, 예.
이 배, 이 배를 보고? 예?
금방 떠요.
<laughs> 예, 네.
사실 저 그렇게 찌지 않았어요.
아, 솔샤르급. 솔샤르.
아, 솔샤르. 아, 그분을 저하고 비슷한, 비교하면 안 되죠.
예. 예.
솔샤르는 저보다 훨씬 높은 단계에 있는 미드필더였기 때문에 그 패스 마스터 아니겠습니까?
네네네. 아, 그렇습니다.
또 우리 또 한국의 또 기성용처럼 패스 마스터가 아, 솔샤르였거든요, 영국에서.
네네. 네.
예.
아, 오늘 말이죠.
네네.
사실은 뭐 저희가 뭐 전체적으로 이제 중계 분위기로 여러분과 이제 마리텔 함께 할 텐데요.
네네네.
사실은 뭐 어, 축구도 그렇고 모든 스포츠가 승부가 있는 세계는 각본 없는 드라마라고 봅니다.
그렇죠.
예, 그죠? 그래서 뭐 다 기승전결이 다 있고.
네, 맞습니다. 축구라는 것이 가장 매력이 있는 것이 한 번도 똑같은 장면으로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.
음. 어, 어 안느 축 알못? 이게 뭐지? 안느 축 알못?
안느 축구 알목은 뭐야? 축구를 잘 알지 못한다?
안노 축, 축 알못? 아, 축구 알지도 못하는 놈? 아, 안느 축 알못.
야.
아, 이거는 약간 좀 공격적인.
근데 그건 괜찮아요. 만약에 용어를 다 써서 얘기해서 중계를 하시면 아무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. 다 영어고 어려워요.
어.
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편하게 하는 거지. 그런 얘기 좋아해요.
아, 잠깐만요. 지금, 아, 이게 이 얘기가 왜 나왔냐면, 아, 솔샤르 때문에 나오는구만, 지금.
떨어지면 괜찮아요. 네. 왜, 왜, 왜?
솔샤르는 저 미드필더가 아니래요. 솔샤르는 미드필더가 아니야. 공격수야. 이러면서.
공격형 미드필더라는 거죠.
<laughs> 네네네.
아, 참 답답하시네 정말.
<laughs> 안느 상처받음.
누구야? 그러면서 그러면서 나보고 축구를 모른다 그래?
<laughs>
그러니까 middle third zone에 있는 사람들은 미드필더라고 그러는 거예요. 그다음에 attacking third, 이거 얘기 모르죠?
이거 봤어? 코에 걸면 코딱지래. <laughs> 어?
하면 되잖아. 코딱지.
코에 걸면 코딱지고 솔샤르는 공격수래잖아. 어?
아니, middle third, 그러니까 미드필드 지역에
당신만 믿고 하는 사람이야 나는. 같이 묻어가는 거 아니야?
하지 마! 그러면 하지 마!
<laughs> 어, 솔샤르는 공격수야 미드필더야? 확실하게 얘기를 해줘. 어?
멀티플레이어라는 거죠.
스콜스, 스콜스하고 헷갈린 거 아니야? 나도 그렇게 생각해. 스콜스.
스콜스, 솔샤르 다 미드필드예요. 근데 그 앞에 공격형이 들어가는 거죠. 그러니까 공격형을 제가 빠뜨린, 빠뜨린 것은 죄송하게 생각하지만 미들 서드에 있는 사람은 다 미드필드라 부르는 겁니다.
어. 네네. 그럼 안정환은 미드필더입니까? 공격수입니까?
저는 미드필드죠.
아, 그런 거예요?
공격형.
아, 공격형 미드필더.
그렇죠.
어, 안느 축 잘 알로 많이 바뀌었어. 안느 축 잘 알. 아, 이게, 이게 해명을 해야 되는구나.
그럼요. 그리고 그 솔샤르가 어, 이렇게 따지면 이렇게 포틴 지역이 뭐냐면요. 제가 말씀드리면 보이죠?
어. 하고.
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역이 나눠요.
네. 네네.
그러니까 일, 삼, 사였고 여기가 포틴 지역이에요. 이 지역이 굉장히 모든 월드컵 역사상이나 골이 제일 많이 나는 위치예요. 그래서 이 위치에서 정말 어, 뭔가 보여준 사람이 솔샤르예요.
네네. 아, 솔샤르.
예.
네네. 아, 그럼 공격수네. 어. <laughs>
미드필드에서 공격으로 올라간다고? 그러면 미드필드에서 수비 내려가면 수비수지. 골키퍼가 그 김성주 선수처럼 필드에 나오면 골키퍼가 아니고 공격수죠.
시끄러워 죽겠는데 노래라고 그래?
야, 그러면
환갑잔치에?
어? 옆방이 누구야? 아, 잠깐만, 이거 방, 방 좀 보고 확인해 봅시다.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솔샤르 실검 이 위. <laughs> 야, 우리, 우리 뭐 좀 되나 보다. 솔샤르 실검 이 위.
야, 솔샤르. 아,
야, 우리 통한다, 통한다. 그럼 어, 얼굴 많이 빨개졌네.
또 할 거야? 아니, 저기 남자 축구를 모른다는 데잖아.
어?
화 안 나겠어? 진짜.
야, 솔샤르 얘기 괜히 해가지고.
아이. 나 솔샤르 좋아했는데 이제부터 솔샤르 안 좋아할 거야.
네. 아, 정말.
누구야, 솔샤르가?
예, 네, 네, 네. 아, 아, 이제 지성팡 얘기 벌써.
발로치가.
예. 아, 아, 드디어 솔샤르가, 드디어 솔샤르가 검색어 일 위에 올라왔습니다.
아, 일 위 올라갔습니다.
야, 우리 꼴찌는 안 하겠다.
야, 야, 이게 뭐야, 솔샤르.
어우, 솔샤르 너무 고마워.
아, 진.
당신이 한 한마디 때문에 지금 우리가 지금 실시간 검색어 일 등이라는 사실이야.
아, 우리, 우리가 돼야지 왜 솔샤르야?
어? 솔샤르를 그만큼 검색을 많이 했다는 거 아니야? 야, 세계로 뻗어나가는 마리텔.
그렇죠. 그럼요. 제가 이 마이텔을 글로벌하게 만들어준 거예요.
예. 너. 야, 안정환 칠 등이래, 안정환. 나는 없어? 안정환 칠 위. 오 위, 오 위, 안정환 오 위. 야, 야, 김, 지금 실시간 검색어 일 위 솔샤르, 이 위 조병득, 삼 위 김주성, 사 위 안정환, 오 위 마리텔, 육 번 김동진, 팔 위 이임생, 구 번 이훈재, 십 번 변병주.
쭉쭉쭉 쭉쭉쭉. <laughs> 삼 위 김진석, 사 위 안정환, 오 위 마이텔, 육 위 김동진, 변병주.
야!
야, 야, 우리가 대한민국을 들었다 놨다 하는구만.
어, 이거. 아니, 이렇게 우리가 다 해도 돼?
야,
이거 나라 이거 돌아가겠어? 이거 완전 마비 상황 아니야, 이 정도면. 지금.
아니 우리가 이렇게 영향이 컸단 말이에요?
야, 이거 급변. 우체국 알뜰폰 빼고는 다 우리 거야, 지금. 어머, 어머. 아, 너무 고맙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야, 정말.
아, 진짜 여러분 최고입니다. 아, 고맙습니다.
일 위는 안느 김느님.
일 위는. 아야! 아야!
됐어, 가자.
가자.
야, 일 등 했잖아.
솔샤르가 오더 걸려가지고. 야, 너 참 예능 천재야. 너 어떻게.
왜요? 아, 내가 솔샤르 나올 줄 알았나?